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태풍 소식이 있습니다. 제9호 태풍 마이삭이 지나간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았지만 제10호 태풍 하이선이 한반도에 상륙했는데요. 태풍 하이선은 오늘 오전 3시 현재 중심기압 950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 43m의 강한 태풍으로 서귀포 동쪽 약 240km 부근 해상에서 북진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오늘 오전 9시 부산 동쪽 약 50km 부근 해상에, 오후 3시 강릉 동쪽 약 60km 부근 해상에 북상하겠는데요. 태풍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6일 밤 9시를 기해 제주 전 지역에 태풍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잇따른 태풍 내습으로 지반이 약해진 제주 지역에 또다시 태풍 피해가 우려됩니다. 제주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발효 중인 태풍 경보가 6일 밤 9시 제주 남부 앞바다와 동부 앞바다로 확대되었고 제주도 육상과 북부 앞바다, 서부 앞바다엔 태풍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7일 오전 3시 현재 태풍 하이선은 중심기압 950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43m, 강풍 반경은 510km에 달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선 모든 항공편이 결항됐고 여객선 운항이 중단된 가운데 바닷물 높이가 높아지는 시기와 맞물려 해안가에는 월파와 범람 우려가 있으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제9호 태풍 마이삭으로 인한 농작물과 시설 피해 농가 신고 접수가 오는 12일까지 이루어집니다. 서귀포시는 제9호 태풍 마이삭으로 인한 농작물과 시설물 피해를 오는 12일까지 농지 소재 읍면사무소와 주민센터에서 접수받습니다. 태풍 마이삭으로 서귀포시 관내 하우스 6개 시설이 파손됐고 월동무와 양배추 등 농작물 쓰러짐과 뽑힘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또 양식장 하우스와 방파제 등도 파손된 가운데 연이은 태풍으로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수산종자 생산시설에 대한 재해보험 가입이 추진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치어 양식장 등 수산종자 생산시설이 어업 재해보험 가입 대상에서 제외돼 피해 구제가 어려운 만큼 정부의 지원 대책 마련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난 태풍 마이삭으로 양식장 철골이 무너져 주택을 덮친 피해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시설물 결박 조치 강화를 양식업계에 요청했습니다. 이와 함께 보험 가입이 가능한데도 이를 미루거나 회피하는 경우 향후 공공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는 방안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가격 표시제 점검이 이루어집니다. 서귀포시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요금 담합 등으로 인한 소비자 피해를 막고 물가 안정을 위해 오는 29일까지 가격 표시제 지도 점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대상은 시장과 관광지 등 주변 상가 일대를 중심으로 대규모 점포와 편의점, 기업형 슈퍼마켓, 매장 면적 33제곱미터 이상인 소매 점포 등입니다. 특히 이번 점검에선 가격 허위 표시와 미표시, 표시 방법 위반 등을 중점 점검할 예정입니다. 계속되는 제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위생 분야 특별점검이 이루어집니다. 서귀포시는 유흥시설과 뷔페 등 고위험시설과 음식점, 숙박업, 목욕업 등 7,200여 곳을 대상으로 핵심 방역수칙에 대한 위생 분야 특별점검을 실시합니다. 특별점검에선 출입자 명부관리 실태와 마스크 착용 여부 등을 확인하고 방역수칙을 위반하거나 불법 영업행위가 적발될 경우 시정명령 조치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요, 구남동에 있는 브런치 카페이자 밤에는 맥주도 파는 <laughs> 그런 곳인데요. 저는 지금 브런치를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여기 우리 동네인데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제가 먹어보고 후기 남겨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와, 이제 막 오픈했는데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독특한 좌석이 있어서요. 저는 오늘 여기에 앉아서 식사를 해보려고요. 자, 메뉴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위치랑 그리고 토스트. 단짜 높은 토스트. 오, 맛있겠다. 파스타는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매콤 갈릭 새우밥, 로제밥, 그리고 치킨 버터 카레밥 등이 있습니다. 제가 SNS를 찾아봤을 때요. 매콤 갈릭 새우밥이 정말 맛있대요. 저는 오늘 요거를 먹으려고 왔거든요. 지금 오픈한 지 30분? 한 20, 30분 정도 되는데 테이블이 꽉 찼어요. <laughs> 이곳이 공간은 아담하지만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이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주문한 콤 갈릭 새우밥이 나왔습니다. 매콤하고요. 갈릭, 마늘이 들어있을 것이고 새우가 들어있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비벼 먹어야 한대요. 이게 밥이잖아요. 얘를 잘 비벼 먹어야 한대요. 오, 달걀. 달걀 탈출 시도. 계란. 새우에 갈릭을 같이 얹어서, 새우에 갈릭을 얹어서 한 입. 너무 맛있어요. 자동 미소. 맛있어요. 기분 좋아졌어요.
네, 오늘 매콤 갈릭 새우밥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이게 하나를 보면 열을 난다고 제 생각에 여기 있는 메뉴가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지인이랑 샌드위치 아니면 파스타 먹으러 꼭 와야겠어요. 여러분들도 이곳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10호 태풍 하이선의 영향으로 제주에는 태풍 경보가 발령 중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태풍의 영향에서 차차 벗어나겠지만 늦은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30에서 100mm 내외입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안개나 옅은 안개인 박무가 껴 가시거리가 짧겠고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제10호 태풍 하이선의 영향을 받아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5에서 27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제주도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22에서 24도, 낮 최고 기온은 28에서 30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에 태풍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바람이 최대 초속 14에서 28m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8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선박이나 양식장 등 해상시설물 피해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10호 태풍 하이선의 영향으로 너울에 의한 파도가 해안도로나 해안가 갯바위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저지대 침수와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내일은 제주도 앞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앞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1에서 2m로 높지 않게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모두 결항됐습니다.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에는 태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륙공항인 김포공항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그 밖의 공항은 태풍특보가 발령 중입니다. 오늘 오후까지 강풍으로 인해 제주공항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항공교통 이용객들은 사전에 확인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